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매일경제신문이고요. 부동산 음, 파트에 들어봤습니다. 아들 빚 갚느라 노후 대비 망쳐 빈곤 내몰린 노인들 주택연금 가입 증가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반도 유보라 천안 두정역 그 호수 지정해서 계약 진행하고 있고요. 한신공영이 예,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공급계약 체결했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음, 빌리브 디에블이라고 신세계건설에서 한강 조망 가능한 주택, 어, 뭐 소형 주택인 것 같아요. 일, 이인 가구 오피스텔인가 어, 공급하고 있고요. 뽀레나 대전 하가 팔 회 일 순위 청약 진행하고 있고요. 시범아파트 육십오 층, 서울 여의도 시범아파트 육십오 층 재건축 확정 스카이라인이 바뀝니다. 육십오 층이면 굉장히 높네요. 음, 그리고 한국경제신문에 그 현대산업개발 광주 학동 사구역 철거 재개해서 내년 상반기에 착공 진행할 것 같고요. 일조 육천억 원 규모 부산 촉진 삼 구역 시공사 선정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강릉 경포 옆에 대규모 관광주거복합단지 추진하고 있고요. 십일월 분양 물량 오만 이천육백칠십팔 가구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봐보시면 한국 매일, 매일경제신문에 봐보면 여기 주택연금에서 대해서 자세히 한번 좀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불경기로 들어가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런 사태가 더욱 일어나겠죠. 자, 아들 빚 갚느라 노후 대비 망쳤다. 자, 빈곤 내몰린 노인들 주택연금 가입 증가. 뭐 젊은 친구들 중에서도 음, 사업에서 성공한 사람 당연히 있고 실패한 사람 당연히 있고 그러겠죠. 어, 자식이 코인 투자하면서 빚을 졌대요. 어, 이런 게 코인 투자, 주식 투자는 뭐 해야 된대요? 빚으로 하면 안 돼요. 절대 백 퍼센트 내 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일억만 빌려달라고 안 되면 죽겠다는데 어떡합니까? 우리 병원비 하려고 모아놓은 돈 내줬죠. 은퇴하고 쉬고 싶었는데 파출부라도 알아보려고요. 어, 주부 김모씨입니다. 코로나 때 아들이 가게 장사가 안 돼서 빚을 크게 졌어요. 이제 다시 살아보겠다고 도와달라고 사정하는데 어쩌겠어요. 우리 노후 대비하려고 모아놓은 돈인데 그것마저 다 주고 나니 이제 남은 것은 집 한 채뿐입니다. 집값이 더 떨어지기 전에 주택연금 알아보려고요. 퇴직자 이모씨. 자, 살인적인 물가와 고금리, 주식과 부동산 등 자산시장의 폭락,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서 은퇴 준비가 안 돼 노인층 빈곤에 내몰리고 있고요. 은퇴 후 경제활동을 하지 않아 노인층은 외부 경제 상황이 악화될수록 그 충격파에 제일 취약합니다. 특히 자녀들도 경제 상황이 나빠지면서 그 여파가 노인층에까지 번지고 있고요.
음, 공적연금이 두텁지 못하고 사전연금 대비도 안 된 상황에서 노인들이 마지막 수단으로 주택연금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집값이 가파르게 하락하면서 집값이 더 떨어지기 전에 주택연금 가입하자는 움직임이 더 커지고 있고요. 집값이 떨어질수록 연금 수령액이 더 떨어집니다. 아, 주택연금 만 오십오 세 이상 주택 소유자가 자신의 에, 소유한 주택을 담보로 맡기고 그 집에 계속 살면서 평생 또는 일정 기간, 음, 동안 매월 연금 방식으로 노후 생활 자금을 지급받는 제도인데요. 부부 기준 공시지가 구억 이하의 주택 소유자가 가입할 수 있고요. 집값이 고공행진하면서 지난해 가입자가 크게 늘었는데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집값이 하락하면서 집-, 가입자가 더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집값이 비쌀 때 가입해야 연금액이 커지기 때문이죠. 주택연금은 집값, 금리 동향, 평균 수명 등을 변수를 재산정해 매년 이월 연금 수령액을 산출합니다. 주택연금 수령액이 담보주택의 시세 감정평가에 따라 산정되기 때문에 집값이 하락하면 월마다 받는 연금도 줄어듭니다. 예컨대 육십 세 가입자가 당장 십이억 원짜리 아파트를 맡기면 월 이백팔만 원을 받지만 집값이 이억 원 떨어지면 수령액은 백칠십팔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이제 뭐냐면 이게 연-, 주택연금도 언제 사실은 가입했어야 돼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 가입했어야죠. 최고점, 피크점 찍었을 때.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이십이 년 하락, 이십삼 년 하락, 이십사 년 하락 하다가 다음에 다시 예, 뭐 이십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쯤 가면은 이십일 년보다 더 피크점 찍을 거예요. 다시 가면 그때 가입한 게 또 답입니다. 자, 금리가 오르고 집값이 떨어지면 연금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금리 상승과 집값 하락에 반영되는 내년에 오기 전에 미리 가입하려는 사람이 몰리고 있고요. 한국주택금융공사 자료에 의하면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주택연금 가입 건수는 구천사백팔십삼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육천팔백이십삼 건에 삼십팔 점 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주택연금은 저소득층일수록 연금 효과가 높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는 보고서를 통해 주택연금을 통한 소득보장 효과는 매우 높으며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국민연금과 주택연금을 합산한 총소득 대체율이 높다고 설명했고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고령 가구주 빈곤율이 사십사 점 팔 퍼센트, 전체 가구 빈곤율 십칠 점 사 퍼센트에 이 점 오 배에 달하면, 달합니다. 기대수명이 길어지고 노인에 대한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한 상황에서 아직도 많은 노인들은 자식들에게 경제적 도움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노후 대비를 하지 못하고 빈곤에 내몰린 고령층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나 우리나라 공적연금 제도가 성숙하지 않는 상황에서 고령층은 마지막 수단으로 주택연금을 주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택연금도 가입 시기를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사유로 해지를 해야 할 때는 신중해야 됩니다. 노후 대비를 위한 똑똑한 주택연금 사용법은, 음, 매부리 레터에서 상세히 다룰 예정이고요. 이메일 뉴스레터 매부리 레터는 네이버에 검색하면 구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들 빚 갚느라 노후 대비 망쳐서 빈곤에 내몰린 사람들이 주택연금에 가입한다고 하는 게 걱정입니다. 주택이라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그래도 좀 성공하신, 그럴까요? 중산층으로서 성공하신 사람들이죠. 아예 이제 네, 노년층 돼서 주택 자체도 없으신 분도 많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어쨌든 그래도 현금화할 수 있는, 현금을, 현금을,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상 주택연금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